안녕하세요. 9월 14일 성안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관별 찬양제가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다음 주일인 9월 21일 주일 오후에 기관별 찬양제를 합니다. 각 기관장들께서는 오늘까지 사무실의 참여 인원과 찬양 곡목을 꼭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준비하셔서 축제의 찬양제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해피맘 어머니 기도회 소식입니다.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에 대예배실에서 어머니들을 대상으로 찬양과 말씀, 기도의 시간을 가집니다. 이에 대해 광고를 보시겠습니다.
왔다 해피맘 떴다 해피맘.
워메, 그게 무슨 말이단가요?
그건 눈물이 있고 감동이 있고 기쁨이 있고 치유와 회복이 있는 어머니 기도회요.
워메, 참말로 좋겠구만요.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한단가요?
아따, 한 가지씩만 물어봐야 대답하지.
아, 언제?
매주 화요일.
어디서?
성안교회 8층.
무엇을?
자녀와 가정과 어머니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
자녀 특강도 있단께.
점심 걱정은 눈곱만치도 안 해도 돼요. 맛있는 식사 준비되어 있단께요.
해피맘 화이팅!
어머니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공연 소식입니다. 담임 목사님의 장남 장성찬 군이 돌아오는 토요일 오후 5시에 극동방송 아트홀에서 장성찬과 함께하는 Autumn 멜로디 콘서트를 가집니다.
첼리스트 장성찬과 함께하는 Autumn 멜로디. 극동방송 아티스트 초청음악회 그 첫 번째 Autumn 멜로디가 오는 9월 20일 토요일 오후 5시 극동 아트홀에서 열립니다. 찬양의 깊은 은혜와 명클래식 연주를 만날 수 있는 이번 음악회는 대한민국 클래식을 대표할 차세대 스타 첼리스트 장성찬 씨의 독주회로 꾸며집니다. 미국 줄리아드 음대 석사, 예일대 음악대학원 최고 연주자 과정을 거쳐 현재 노스웨스턴 음대에서 유학 중인 장성찬 씨는 13살에 카네기홀 연주로 미국 무대에 데뷔해 뉴저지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콩쿨 대상, 아스핀 국제음악제 1위, 중앙음악 콩쿨 1위, 윤이상 콩쿨 입상 등 세계 각종 대회에서 실력을 인정받은 클래식 아티스트입니다. 가을바람을 타고 흐르는 감미로운 첼로의 선율과 함께 자녀들의 꿈을 키울 수 있는 멋진 시간이 될 것입니다. 클래식 애호가들을 비롯한 방송가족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연주 후 식사를 하며 나눔의 시간을 가집니다. 당일 교통 혼잡으로 가급적 개인 차량 혹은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서는 3시에 출발합니다. 결혼 소식입니다. 박정래 권사님과 고미경 집사님의 장녀 박지혜 양이 결혼을 합니다. 9월 20일 오후 1시에 H웨딩 컨벤션 2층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12시에 출발합니다. 한 가정의 시작을 성도님들께서 많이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Angels descending, bring from above echoes of mercy, whispers of love. This is my story, this is my song, praising my Savior all the day long. This is my story, this is my song, praising my Savior all the day long.
오늘부터 새로운 시리즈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하나님의 질문이라는 시리즈 주제로 귀한 말씀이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리즈 첫 번째로 내가 어디 있느냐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실 때에 은혜와 답변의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I and my Savior am happy and blessed.